대한민국은 동해, 서해, 남해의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아름다운 국가입니다. 지구는 면적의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드넓은 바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해양 레저 활동 중 시야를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신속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고 싶다면 마린패드. 수중에서 의사 전달의 한계를 극복하고 현실이 되었습니다. 국내외 최초로 선보이는 터치펜을 사용한 수중에서의 단말장치, 초음파 통신 기반의 근거리 단말장치, 증강현실 기술을 활용한 단말장치, 수중 드론과의 협업을 위한 단말장치 등의 제품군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최초 수중 정보 전달 단말장치로 개발된 제품입니다. 수중 의사소통의 한계를 극복한다. 마린패드. 터치펜을 이용한 의사전달, 이제는 수중에서도 가능합니다. 이제 우리는 수중에서도 마린패드의 터치펜을 이용하여 메모를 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 통신을 활용한 정확한 의사 전달을 통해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수중 커뮤니케이션에 한계는 없습니다. 하나, 터치펜을 이용한 수중 의사 전달 내용 작성. 둘, 초음파 통신을 활용한 근거리 의사 전달. 셋, 진동 및 불빛을 이용한 메시지 송수신 알림 기능. 이제 의사소통의 부재로 인한 더 이상의 위급 상황은 마린패드에겐 없습니다. 마스크 연동형 엔이디 메시지 수신 알림 기능은 보다 안전하고 신속한 의사 전달을 지원합니다. 다이버 패드 메시지 송수신 기능과 함께 엔이디 증강현실 마스크 표출 기술로 메시지 수신을 놓치지 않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양 레저 인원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최고의 디바이스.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더하고 안전을 더하십시오.
마린패드.